안녕하세요. 한샘 서하디자인 대표 박영석입니다. 오늘 주제는 저희 대리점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한샘에서 인테리어를 할 때는 개인 담당자가 한 명이 작업 진행을 하지만, 저희 대리점 같은 경우는 최소 2명에서 많으면 3명까지 고객님의 만족도를 위해서 지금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조금 높고 퀄리티에 조금 더 치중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현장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거주를 하시면서 두 번 정도의 인테리어를 하셨고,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잘못된 인테리어로 인해서 계속 고통받고 계셨고, 추위에 엄청 떠시면서 생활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샤시 같은 경우도 이중창에 맥스로이까지 집어넣어서 바닥에도 아이소핑크를 넣고 모서리 부분도 아이소핑크를 넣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 곳까지도 단열재를 넣어서 작업을 하셨다 보면 돼요. 많은 분들이 확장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으시고 확장을 하면 춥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기존에도 인테리어 자체가 공사는 진행은 했지만 공사에 대한 책임이 너무 없이 일하기 편한 대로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추위에 노출이 많이 되지 않으셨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할 때도 샤시의 성능까지 다 고려를 해서 이제 1등급이 나오게끔 설계를 해드리고 있고, 단열부 같은 경우도 천장, 벽, 바닥 이것까지 다 설계를 해서 고객님께 사진을 찍어서 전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추위에 많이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확장을 하면서 단열에 대한 부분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저희가 적합하게끔 공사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쪽 부분도 이제 샤시 자체가 이제 바닥에서부터 끝까지 이어지는 그 롱창이다 보니까 결로에 조금 취약하다 보시면 돼요. 그럼 기존에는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합판 한 장만 그냥 설치가 돼 있었고, 위에도 똑같이 단열이 없었었고, 그래서 곰팡이가 조금 많이 펴져 있는 상태였다 보시면 돼요. 바닥 같은 경우도 데크가 그냥 깔려 있어서 그 부분도 다 썩고 있는 상태여서, 혹시나 이제 만일에 대비해서 이제 석고 같은 경우도 다 방수 석고로 진행을 하였고, 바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걸레받이를 다 설치를 해서 하단부에서 이제 들어올 수 있는 뭐 습기나 이런 거를 조금 방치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기존에는 그러면은 허술하게 시공이 됐었던 거네요.
허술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위에 이제 페인트나 뭐 도배를 이제 하게 되면은 고객분 입장에서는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나중에 이제 시일이 지나서 뭔가 문제가 생긴다거나 페인트가 이제 좀 들뜸 현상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인테리어를 새로 진행을 하실 때 그때 이제 자재가 어떤 게 들어갔다는 거는 그 후에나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일단은 시공에 실패하지 않으시려면 기존에 공사를 하시기 전에 미리 집을 먼저 한번 보시는 게 좋고요. 집을 보시게 되면 기존에 곰팡이 쪽에 이제 피어 있다고 가정하면 비용이 들어가셔도 단열재를 덧붙인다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 일단 공사하시는 분과 시공을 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소통이 잘 돼야 된다고 봅니다.
대표님, 여기 주방에는 또 어떤 문제점이 있었나요?
네, 이쪽은 전기가 한꺼번에 물려 있다 보니까 가전제품을 넣고 싶어도 못 넣으시는 입장이 됐었었고, 기존에도 아일랜드에 하이라이트 1구짜리가 있었지만 사용이 불가한 상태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도 너무 조금 지저분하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었고, 이쪽 벽면 같은 경우도 단열이 안 돼서 타일을 좀 덕지덕지 붙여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철거를 하고 이 우측벽 쪽에는 단열재를 다 집어넣고, 그리고 전기를 쓰시면서 불편하지 않으시도록 이제 차단기 자체를 빌트인 정수기 하나, 식세기 하나, 인덕션 하나 이렇게 다 따로 줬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대리점 같은 경우는 지금 고객분들에게 기술적인 부분을 저희가 해결해 드리고자 최소 2명에서 3명이 지금 한 현장에 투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이 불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한테 이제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도 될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부분, 디자인적인 부분 다 신경 써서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가 지금 16년 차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이나 디자인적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고 편안하게 오셔서 상담 받으신 다음에 인테리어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하디자인 박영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